안녕하세요. 소상공인 공동브랜드 K-태그의 스마트한 혁신이 있는 곳을 소개하게 된 2018 미스코리아 미 임경민입니다. 소상공인 공동브랜드 K-태그에서는 스마트한 혁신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보잘것없이 버려진 천들의 예술적인 가치와 유니크한 디자인을 부여하여 멋진 가방을 만드는 열정적인 소상공인. 오프라인 축구 동호회 이벤트를 진행하며 쌓인 노하우로 개발한 동호회 매칭 시스템으로 좋은 반응을 얻은 이벤트사. 소상공인 공동브랜드 K-태그에서는 평범함을 활용하여 스마트한 혁신을 이루고자 노력하는 우리 주변의 소상공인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스마트한 혁신, 소상공인 공동브랜드 K-태그에서 만나보세요.